축구 팬들의 심장을 단숨에 얼어붙게 만든 믿기 힘든 충격적인 장면이 최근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단순히 경기에서 패했다는 사실만으로 끝나는 평범한 사건이 아닙니다. 그라운드 밖 라커룸에서 단 십 분 동안 예측할 수 없었던 극적인 드라마가 펼쳐지며 현장에 있던 선수들뿐만 아니라 이를 지켜본 팬들과 전문가들 모두를 숨죽이게 만들었습니다. 그날 멕시코전에서 패배를 맛본 직후 대한민국 축구대표팀 라커룸 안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긴장과 침묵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런데 그 공간에서 벌어진 일은 상상조차 하기 힘든 장면이었습니다. 팀의 캡틴 손흥민 선수는 그동안 억눌렀던 감정을 이기지 못하고 눈물을 멈출 수 없었고, 평소 밝고 유쾌한 이미지의 막내 이강인 선수는 단호하고 결연한 표정으로 목소리를 높이며 팀의 문제를 직시하고 앞으로 나아가겠다는 선언을 했습니다. 이 두 선수의 극적인 대비와 강렬한 행동은 라커룸 전체를 얼어붙게 만들었고, 그 순간을 목격한 모두는 숨조차 제대로 쉴 수 없을 정도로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팬들과 전문가들 모두가 숨을 죽인 그 찰나, 라커룸 안에서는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일까요? 지금부터 단 십 분이라는 짧지만 결코 잊을 수 없는 시간 동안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의 선수들이 보여준 강렬한 감정과 단호한 결단, 그리고 팀 전체를 뒤흔든 사건의 전말을 세세하게 따라가 보겠습니다. 그 안에는 단순한 패배의 아쉬움만 있는 것이 아니라 팀의 정신을 다시 한번 일깨우고 앞으로의 방향성과 리더십을 새롭게 정립하게 만든 숨겨진 드라마틱한 순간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경기가 종료되자마자 선수들이 라커룸으로 들어섰습니다. 그곳에는 묵직한 침묵만이 가득 흘렀고 공기 중에는 패배의 아쉬움과 깊은 좌절감이 뒤엉켜 한숨조차 쉽사리 뱉기 힘든 긴장이 감돌았습니다. 주장 손흥민 선수는 한참 동안 의자에 앉은 채 고개를 떨군 상태로 얼굴에는 깊은 실망과 자책의 흔적이 선명하게 드러나 있었습니다. 그의 모습을 바라보던 동료 선수들조차 차마 말을 꺼낼 수 없었으며 라커룸 전체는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묘한 정적으로 가득했습니다. 바로 그 순간 라커룸의 정적을 깨고 모든 시선을 집중시키는 인물이 등장했습니다. 막내 이강인 선수였습니다. 평소 밝고 유쾌한 이미지와는 달리 그는 단호하고 결연한 표정으로 동료 선수들을 바라보며 입을 열었습니다. 형, 저희가 이렇게 계속 지면 안 됩니다. 다음 경기에서는 무조건 다르게 해야 합니다. 그 한마디에는 팀 전체를 다시 일깨우겠다는 단단한 결의와 불굴의 의지가 담겨 있었고, 라커룸 안의 모든 선수들의 시선은 순식간에 그의 말에 집중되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눈물을 닦고 고개를 들어 이강인을 바라보았으며 다른 선수들도 서로의 눈을 마주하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 한마디가 단순한 충고나 질책이 아니라 팀 전체의 정신과 방향성을 재정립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음을 분명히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이강인 선수의 발언은 단순한 분노 표출이나 감정 폭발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의 목소리와 표정에서는 팀이 직면한 문제를 외면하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겠다는 책임감과 결연한 의지가 생생하게 드러났습니다. 그 순간까지 라커룸을 지배하던 무거운 침묵과 긴장은 단 십 분 만에 완전히 새로운 긴장과 결단의 장으로 바뀌었고, 짧지만 강렬했던 이십 분은 경기의 패배보다도 더 깊은 울림을 남겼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눈물을 흘리며 잠시 고개를 떨군 채 앉아 있었지만 이강인의 단호한 발언이 그의 마음을 움직였고 자연스럽게 다른 선수들 역시 서로의 눈빛을 주고받으며 라커룸 전체가 하나의 공동 결단의 공간으로 변했습니다. 선수들의 표정과 행동, 그리고 묵묵히 경청하는 모습은 경기에서 느낀 아쉬움과 좌절에도 불구하고 팀의 미래를 위해 지금 바로 행동해야 한다는 강렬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이 장면을 목격한 팬들과 전문가들은 일제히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한국 축구 역사상 이렇게 긴장감 넘치고 극적인 라커룸 장면은 본 적이 없다라는 반응이 쏟아졌으며 소셜미디어와 각종 커뮤니티에서는 폭발적인 관심과 열띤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팬들은 손흥민 선수의 진심 어린 눈물, 이강인 선수의 단호한 결단, 그리고 선수들 사이에서 오간 긴밀한 눈빛 교환을 단순한 경기 후 일시적인 감정으로만 보지 않고 팀 전체의 정신과 방향성을 바꿀 수 있는 강력한 신호로 받아들였습니다. 한 축구 전문가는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라커룸에서 터져나온 손흥민 선수의 눈물과 이강인 선수의 용기 있는 발언은 단순히 한 선수의 감정 표출이 아닙니다. 이는 팀 전체가 느끼는 위기감과 변화를 향한 열망을 보여주는 장면이며 앞으로 대한민국 축구의 방향성을 결정짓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실제로 이 사건은 팬들 사이에서도 순식간에 퍼져나갔으며 많은 사람들이 놀라움과 감동을 동시에 느꼈습니다. 짧은 십 분이라는 시간이었지만 그 속에서 선수들이 보여준 솔직한 감정과 단호한 행동은 앞으로 다가올 경기에서 어떤 시너지 효과를 만들어낼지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높였습니다. 라커룸에서 터져나온 손흥민 선수의 눈물과 이강인 선수의 용기 있는 발언은 단순히 한 선수의 감정 표출이 아닙니다. 이는 팀 전체가 느낀 위기감과 변화를 향한 열망을 상징하는 순간입니다. 그 십 분 동안의 장면은 경기 패배보다도 더욱 강력한 울림을 팬들에게 전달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눈물은 팀을 향한 사랑과 헌신의 크기를 보여주었고, 이강인 선수의 단호한 선언은 젊은 패기와 책임감을 증명했습니다. 선수들 간의 솔직한 감정과 직설적인 의사표현은 라커룸 전체의 긴장감과 결의를 동시에 심어주며 팬들에게는 앞으로의 경기를 더욱 기대하게 만드는 매우 인상적인 장면이 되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경기 후 일어난 일시적인 사건이 아니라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이 다시 하나로 뭉치고 앞으로의 미래를 준비하는 데 있어 결정적인 분기점으로 기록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패배의 아쉬움 속에서 라커룸을 장악했던 긴장감과 침묵, 그리고 손흥민 선수의 진심 어린 눈물과 이강인 선수의 단호한 선언은 단순한 순간이 아니라 팀 전체의 정신과 의식을 완전히 새롭게 정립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선수들은 서로에 대한 신뢰와 책임감을 재확인했으며 팀 내부의 결속력이 한층 더 강화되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팬들 또한 이 사건에 큰 관심을 보이며 앞으로 다가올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와 이강인 선수가 보여줄 리더십과 팀원들 간의 협력, 그리고 서로의 시너지 효과가 어떤 변화와 성과를 만들어낼지 뜨거운 기대를 보내고 있습니다. 팬들의 눈길은 단순히 경기 결과에 머무르지 않고 라커룸에서의 숨겨진 드라마가 앞으로의 경기력과 팀 분위기에 어떤 영향을 줄지까지 이어지고 있으며 소셜미디어와 커뮤니티에서는 사건 이후 활발한 토론과 분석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끝으로 저희 채널을 지켜봐 주시는 모든 축구팬 여러분께 진심 어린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성원이 있기에 저희는 현장의 생생한 이야기와 흥미진진한 축구 소식을 빠르게 전달할 수 있으며 앞으로도 단순한 경기 결과를 넘어 라커룸 안팎의 숨겨진 이야기, 선수들의 솔직한 감정과 결단, 그리고 경기 후 뒷이야기까지 충실하게 보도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또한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더 나은 컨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큰 힘이 되며 앞으로 더 많은 충격적이고 감동적인 라커룸 스토리, 선수들의 숨은 노력과 투쟁, 그리고 대한민국 축구가 만들어가는 새로운 드라마를 여러분께 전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팬 여러분과 함께 대한민국 축구의 새로운 변화에 순간 뜨거운 열정과 감동이 가득한 이야기를 계속 지켜봐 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참여가 곧 팀과 선수들에게 전달되는 힘이 되며 저희는 앞으로도 대한민국 축구의 모든 순간을 생생하게 담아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